손보다 나은 기술, 오아 음파 전동 칫솔. 안녕하세요, 봄로은입니다. 어, 예쁜 미소 중에 하나는 하얀 치아가 아닐까 싶은데요. 손나은 씨가 모델인 오아 음파 전동 칫솔은 미백 음파 전동 칫솔이라고 해요. 누런 치아는 이제 안녕! 이천십구 년에 이천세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일반 칫솔보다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사람의 잇몸이 더 튼튼하고 충치가 덜하며 치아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한다고 해요. 일반 칫솔이 닿지 않는 깊숙한 곳의 플러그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손보다 나은 기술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 이런 설명서도 한 번씩 꼭 보게 되더라고요. 구성품은 본품, 본체 팁 보호캡, 엘이디 칫솔모 두 개, 무선 충전 cradle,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휴대용 케이스, 그리고 설명서. 이 휴대용 케이스가 있으니까 뭐 여행을 가든 출장을 가든 어디 갈 때 갖고 다니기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오아 미백 전동 칫솔의 그 장점을 보자면요. 손의 힘으로가 아닌 음파 진동으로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분당 최대 삼만 구천육백 회 자극 없는 음파 진동이 되고요. 엘이디 브라이트로 치아 brightening이 된다고 해요. 집에서 치아 미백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데일리 미백 케어는 오아 클리니 소프트 엘이디 미백 전동 칫솔로 하는 걸로. 네 가지 모드와 타이머가 있는 스마트 케어 시스템인데요. 소프트는 낮은 진동수로 부드러운 세정이 가능하고 전동 칫솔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에게 권장을 해드리는 코스고, 클린은 표준 모드이며 강력한 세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마사지는 세정 및 마사지를 할 수 있도록 영 점 일 초, 영 점 일 초 이내로 빠르게 진동이 달라져요. 검 케어는 진동의 파형이 달라지며 마사지 모드보다 부드럽게 마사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 물튀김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영상에는 잘 잡히지 않았는데, 어, 그 음파 진동이 다 다르니까 케어마다 다르더라고요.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간편 무선 충전을 할 수 있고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어서 완벽한 물세척이 가능한 손보다 나은 기술입니다.